해외 위탁 판매가 다 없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자동으로 물건을 등록해서 위탁 판매를 하는 것이 하나의 장르인데 이것이 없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할 이유가 없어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이렇게 제이미 강사님 이렇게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슈가 있어가지고 급하게 이 자리에 모셨어요. 안타깝게 부산에 직접 오라고는 못하고 오늘은 이렇게 원주에서 이 자리에 나오시게 되셨습니다. 인사 이제 안 해도 되겠죠? 뭐를 자꾸 먹고 있어?
목이 말라서 그렇습니다.
아, 예. 본론으로 좀 넘어가서 뉴스가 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일육팔팔 지금 국내에 중국 자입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이용을 하실 일육팔팔 플랫폼이 이제 내년 이월에 국내 정식으로 오픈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 어, 지금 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만약에 어, 그렇게 내년 이월에 진행이 된다면 어, 과연 우리 판매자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한 말씀을 좀 해주시죠.
최근자에 사실 이제 엄청나게 큰 뉴스가 있었는데요. 일육팔팔의 국내 진출 소식이었죠. 실제로 일육팔팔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겠지만 혹시나 모르실까봐 설명을 좀 드리자면, 국내에서 일단 물건을 매입할 때는 도매꾹, 도매매, 온채널 등의 국내 도매 업체를 활용해서 위탁 판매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물건들의 진원지는 일반적으로 중국이죠. 그럼 중국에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알리바바 그리고 일육팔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알리익스프레스라고 해서 국내로 소매 비투씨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육팔팔은 도매 채널이죠. 실제로는 중국에 계신 셀러분들을 위한 도매꾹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일육팔팔이 국내에 진출한다는 소식이니까 아무래도 국내에 꽤 큰 지각 변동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그런 뉴스가 나온 상황에서 어떤 현상이 벌어질 것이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공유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삼일자의 뉴스입니다. 꽤 따끈따끈합니다. 중도매 플랫폼까지 한국 상륙 임박, 이커머스 업계 위기감이라는 어, 뉴스입니다. 자, 현재 일육팔팔이, 일육팔팔은 중국 최대 비투비 플랫폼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일육팔팔 닷컴 한국 플랫폼이 오픈할 경우 해외 구매 대행 업체의 타격이 클 전망이다 라고 이미 나와 있죠. 해외 구매 대행 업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일육팔팔이나 그런 쪽에 이제 했을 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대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forwarder라고 하는 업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해외 구매 대행 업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forwarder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해외 구매 대행 업체, 한마디로 원스톱으로 그 주문과 저희 회사 착지로까지의 이송까지 맡아서 해주는 구매 대행 업체를 많이 활용했던 거죠. 그 업체들의 타격이 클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국내 셀러들은 해외 구매 대행 업체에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지급하고 일육팔팔 닷컴 물건을 사입해 왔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죠. 실제로 여기 보시다시피 국내 오픈마켓 시장에서 유통되는 공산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중국 플랫폼에서 판매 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래서 언어 배송 장벽을 넘어선다면 국내 이커머스 시장 구조와 가격 체계 등의 대대적인 변화가 불가피한 상황일 것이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다시 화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해당 뉴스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까 동비님께서 기 말씀하신 대로 일육팔팔이 국내 진출을 한다. 국내 파트너사와 협약을 맺어서 한글화를 한다는 얘기예요. 한글화. 지금까지는 중국어였지 않습니까? 그 어렵게 했는데 이것을 한국 사용자가 쉽게 할 수 있게끔 한글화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어, 유아이를 꾸미겠다라는 얘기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 나왔던 뉴스는 뭐냐면 물류비와 통관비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추가 비용을 받지 않겠다라는 얘기였습니다. 물류비와 통관비를 제외하고라고 얘기했던 것은 구매 대행업을 그대로 그 플랫폼에서 녹여서 쓴다는 얘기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사이트를 오픈하는 게 아니라 한글화를 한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이것을 시켰을 때 결제부터 배송까지 원스톱으로 그 플랫폼에서 처리해 주겠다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대형 forwarder의 탄생이 되는 거예요. 대형 해외, 해외 구매 대행 업체의 탄생이죠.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해외 구매 대행 업체를 쓰지 않았을 때 대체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납니까? 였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이건 평균적입니다. 물건을 많이 사입하고 적게 사입하면 다를 수 있지만 제시한 가격에서 평균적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붙어요. 저희한테 오기까지. 일반적으로 저희가 직접적으로 forwarder를 끼고 했을 때 기준입니다. 근데 forwarder가 아닌 해외 구매 대행 업체를 끼면 여기에 플러스 십 퍼센트에서 많이 하면 십오 퍼센트 정도가 붙거든요. 그 비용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셀러들이죠. 셀러들이 사입했을 때 비용 절감된다. 여기에서만 봤을 때는 우리가 나쁠, 나쁘게 느낄 것은 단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것을 두려움을 느끼실 이유는 절대 없다. 어차피 일육팔팔에서 실제로 구매하던 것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되고 중간 forwarder가 아닌 해외 구매 대행 업체에 냈던 돈을 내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이건 엄청난 뉴스죠. 어떻게 보면 호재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호재입니다. 그럼 그 이후에 국내 이커머스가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라고 예측을 하는 게 다음 순서겠죠. 예측을 해볼게요. 만 원짜리 제-, 제품을 만 삼천 원에 받아서 이것을 이만 원에 평상시에 팔고 있던 어떤 카테고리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마진을 많이 보고 많이 판매하던 업체들은 사입업체, 직접 사입업체였죠. 그 직접 사입업체들이었는데 몇 명 안 됐을 거예요. 중국에서 사입한다는 건 큰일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의 가격이 하향 평준화될 것이다.
경쟁자가 많아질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면 실제로 마진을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보던 것을 이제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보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신규 셀러들에게는 호재, 기존에 이것들을 모두 다 잘 해내고 있던 셀러들에게는 고인물이죠. 고인물에게는 악재가 될 수 있겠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도매꾹, 도매매, 온채널 등 제가 특정 사이트를 언급해서 정말 죄송합니다만은 없어지게 될 겁니다.
아예 없어지나요?
저는 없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그 도매꾹, 도매매, 온채널들이 수익을 내는 구조가 두 가지였거든요. 첫 번째는 어, 우리 같은 셀러들에게 위탁 판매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연결 창구 역할 하나. 두 번째는 조금 깨인 사람들이 들어와서 도매 가격으로 소매로 구매하게끔 하는 게 두 번째였어요. 이 두 번째 거를 도매매나 도, 도매꾹 온채널이 굉장히 원했는데, 한마디로 이 플랫폼이 쿠팡이나 위메프 옥션 지마켓처럼 되게 원했던 거죠. 왜냐면 셀러들에게 하는 거는 한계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셀러들의 그 도매자가 구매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직거래로 가잖아요. 전화해서. 도매꾹 도매매의 그 수수료를 내가면서 그 거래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사실. 맞죠? 그랬는데 그런 불완전한 구조였단 말이죠. 근데 그것이 기능하지 않게 되니까 분명히 몇 년 안에 소멸할 겁니다. 어차피 도매꾹 도매매에 있는 물건의 공산품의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라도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모두 다 중국에서 왔거든요. 근데 그것이 굳이나 중간, 어, 플랫폼이죠. 판매자는 아니에요. 중간 플랫폼을 끼고 이용할 일이 없어졌다는 거죠. 실제로 그래서 그런 플랫폼들은 없어지게 될 것이다가 제 두 번째 예측이고요.
음,
세 번째는 여기서부터가 무서운데요. 실제 일육팔팔과 알리바바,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 두 개 플랫폼은 한 회사예요.
그쵸.
알리그룹이라는 회사이죠. 마윈 잘 알고 계시죠, 다들. 그 그룹이에요. 근데 알리익스프레스가 현재 공산품들의 해외 구매를 직접 대행하는 직구를 하는 거죠. 직구의 거의 대부분을 먹어가고 있는 상태잖아요.
네.
실제로 네이버를 제외한, 네이버는 포털 사이트 기능을 하기 때문에 논외를 두고요. 온라인 지금 현재 오픈마켓이라고 하는 혹은 social commerce라고 하는 것의 순위가 현재 사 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알리익스프레스가 사 위라고요. 그러면 이것이 지금 왜 사 위냐? 가격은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데요. 근데 이것이 배송에 관련된 것만 문제가 해결되면 굉장히 무섭게 따라올 수 있거든요. 굉장히 무섭게 따라올 수 있다. 그래서 실제 알리익스프레스가 씨제이 대한통운과 물류 협약 계약을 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배송되는 모든 물건은 씨제이 대한통운을 통해서 배송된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씨제이 대한통운은 네이버 도착 보장 시스템과 그 다음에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어, 영업이익을 지금 현재 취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다음 분기에 영업이익이 굉장히 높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죠.
음,
그러면 알리익스프레스는 네이버의 도착 보장 시스템을 이용해서 새벽에도 보낼 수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맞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빨라질 것이다. 지금 거의 칠 일 정도 걸리는데 이 통관 시스템과 모든 것을 다 해결해서 굉장히 빨라지게 만들 것이다 라는 예측이고, 이것이 물류 시스템이 알리익스프레스가 안정화가 되면 아까 얘기했지만 하나의 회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육팔팔에서 넘어온 소규모 물건들을 받을 방법이 없었는데 비싸서 조금만 시키면 더 비쌌거든요. 근데 이것이 굉장히 쉬워지기 때문에 해외 위탁 판매가 다 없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서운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의 장르잖아요. 한마디로 자동으로 물건을 등록해서 위탁 판매를 하는 것이 하나의 장르인데 이것이 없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할 이유가 없어져요. 위탁 판매를 그냥 일육팔팔을 통해서 다 하게 되는 거예요. 사입이나 해외 위탁 판매나 차이가 없어지는 정도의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정리 한번 하자면 첫 번째, 일육팔팔이 들어오게 되면 전반적인 공산품의 생활용품의 어, 판매 단가가 경쟁에 들어서면서 낮아지게 될 것이다.
음,
두 번째는 어, 도매꾹, 도매매 등의 중개 플랫폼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세 번째는 해외 위탁 판매라는 하나의 장르가 굉장히 어, 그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없어질 수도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저의 예측이고요. 그럼 우리가 셀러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한다면 일단 가장 빠르게 할 것은 그 플랫폼을 친숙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경쟁이 심하지 않은 채널에 좀 더 마진을 많이 보고 팔 수 있는 기회가 초기, 초기엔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엉덩이를 좀 더 붙이고 새로운 상품들을 좀 더 많이 알아보셔야 한다라고 첫 번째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거기서 발생한 수익으로 장기적으로 안정화의 단계로 들어가려면 싸게 판매하는 것이 오히려 싫어지는 카테고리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카테고리들에 좀 더 집중하시는 것이, 다변화를 그런 쪽으로 하시는 것이, 내 브랜드를 만들고 고급화 전략을 팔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시는 것이 몇 년 안에는 벌어지게 될 거예요. 약간 지각 변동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저는.
음.
공산품 자체는. 그래서 식품, 그 다음에 국내에서 판매되는 일 차 식품이나 채소, 야채들, 고기도 포함되죠. 그런 것들. 그리고 화장품 혹은 가격 경쟁이 되지 않고 나만의 독자적인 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로 고객에게 접근해서 조금 더 괜찮은 마진을 볼 수 있게 하는 것들로 준비를 하시는 것도 좋겠다. 단 이것은 향후 몇 년 뒤의 일이니까 지금 당장은 그렇게 급변하진 않을 거니까 일 번과 이 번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했던 것은 준비하면서 내가 이 사업을 계속할 거라면 염두에 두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브랜드의 중요성이 그러면 갈수록 높아지는 건데 지금 당장 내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 수 없는 상황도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그 단계가 아직 아니라면 적어도 지금 있는 상품을 그대로 갖다 파는 단순 유통 과정에서 이제는 나만의 제품으로 이제 커스티, 커스터마이징을 좀 해서 판매를 하면서 그런 전략을 좀 잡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부분들이 되게 어려워하시는 게 뭐였냐면요. 중국에서 내가 어떤 제품이 예뻐서 샀어요. 일육팔팔에서. 근데 그 제품이 거기다 내 라벨을 박는단 말이에요. 그 브랜드 로고를 박잖아요. 예를 들면 뭐 제이민의 뭐 땡땡땡 이렇게 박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그걸 들여오면 남이 어떻게 하냐면 똑같은 제품이니까 이걸 그대로 가져와서 동빈의 땡땡땡으로 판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 일상이 돼 있고, 그럼 상세 페이지 뭐라고 쓰냐면 제이민의 땡땡땡이 아닌 것에는 뭐 하자가 있을 수 있다는 식으로 상세 페이지 쓰는 게 약간 트렌드가 됐어요.
음, 그쵸. 네.
네이버는 아시죠?
네. 뭐 에이에스를 못 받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이제 트렌드예요.
네.
이게 너무나 이제 이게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뭔지 아시냐, 뭐, 뭐냐면 거기서 그 제품을 발견했을 때 네이버나 쿠팡에 똑같은 걸 파는 데가 이미 없고, 내가 만약에 first mover, 한마디로 첫 번째로 그걸 파는 사람이라면 총판 계약 하셔야죠. 이제는 그 공장들과 제가 그냥 뜨내기로 판매하는 데가 아닌 적당히 계약을 맺고 안정감을 가진 상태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 공장이라면, 확실히 공장이라고 판명이 되면 몰딩이라고 하거든요. 뭐 이제, 이제 뭐 사출을 하잖아요. 그 모양을.
네.
그거 만들 수 있거든요. 걔네 몇 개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꼭 사출비, 그 금형비를 내지 않아도 된단 말이에요. 살짝씩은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나만의 제품을 만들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시는 게 맞겠죠. 그렇다면 초기에 하시는 분들이 위탁하는데 이건 뭐 불가능한 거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음,
그 시장은 없어지지 않고 물건은 계속 생겨요. 계속 생깁니다. 일 년만 지나면 새로운 게 몇백 개는 생겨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을 하지 마시고, 그렇게 들어와서 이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다면, 판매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다면 어떻게 하면 이것을 안정화를 시키지가 중요한 과제가 되거든요. 그 다음 과제가. 그런 것들은 아까 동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만의 커스터마이징 혹은 총판권을 득하시는 것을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국내에서 생산해도 거의 비슷한 오이엠 공장에서 만드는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그쵸.
만약 밀키트 만들어요. 유명한 밀키트, 밀키트 공장에서 만든단 말이에요. 그럼 맛도 거의 비슷해요. 그걸 어떻게 포장했냐로 우리가 마케팅을 하는 거지, 우리가 노란 짜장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동민님? 새로운 거 하는 거 아니에요. 기존에 있던 것을 조금 바꿔서 더 나아지게 해서 파는 거지 아주 조금만 바꾸면 돼요. 그런 시도들을 하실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이게 또 초보자분들은 와, 이거를 내가 잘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처음부터 총판을 따내고 어떻게 내가 뭐 나만의 제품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겠어 라고 하시지만, 이게 처음부터 그렇게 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우리가 처음에는 이제 유통식으로 이제 물건을 판매를 하면서 그 중에 이제 반응이 있는 품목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러면 하루에 나가는 물량이 어느 정도 이제 많이 나가기 시작하면 그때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맞죠? 처음부터 할, 하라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반응을 보일 때.
맞습니다. 처음부터 하면 망하죠. 음, 처음부터 하면 망해요.
<laughs>
내가 이것에 대해서 익숙해졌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품목이 어떻게 파는지 이해를 하- 했다면이죠. 예, 그러면 그 품목을 남의 거 팔아주지 말고 그때 내 거를 준비를 해봄.
그렇죠.
뭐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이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빠른 사람은 삼 개월일 수도 있죠. 이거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어, 뭐 그러면 나만의 제품을 어떻게 바꿔야 되지 고민도 많이 하시겠지만 그거는 어차피 소비자분들이 다 답을 주시더라고요.
음.
물건을 팔아보면 리뷰 담기고 그다음에 큐 앤 에이 담기잖아요. 거기에 우리 제품을 어떻게 바꿔 나가야 될지가 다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너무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일단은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라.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다. 하다 보면 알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더 나은 답변일 수 있겠네요. 그쵸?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너무 중요한 소식이 있어가지고 제이미 강사님 모시고 앞으로 어떻게 변경될 것인지, 저 그리고 저희 셀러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감기인데.
아, 네. 감기인데 뭐 이제 또 동비님이 요청하시면 부산 안 부르신 것만 해도 어디겠습니까?
네. 아이, 그러니까요. 아이, 감기만 아니었으면 불렀을 거.
밥도 안 주는데, 그러니까 밥도 안 주는데 무슨 부산까지 가서 제가 하느니.
맨날 밥을 안 준대. 저번에 우리 집 와서 와, 양껏 먹고 갔어요. 그거. 어?
사실 그렇습니다. 네.
네.
살이 빠지지 않는데 많이 먹었고요.
그 냉장고가 텅텅 비었어.
더 이상 저 음해하는 것은 그만 하나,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또 좋은 소식 있을 때 불러주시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또 다시 나와서 얘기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